지금부터라도 녹화하자. 이제 에프에이 발락은 이제 백삼 세 장이랑 백이 두 장, 이 카에서 삼 카 가면 돼. 잘 붙어. 확률이 한 팔십 퍼센트 넘으니까. 아, 씨발 다행이다. 휴. 하나. 네, 지금까지 세 개 붙였고 두 개 또 가자. 그래, 빨리빨리 하자. 너무 뜸들이지 말고. 카톡 보냈어. 오케이, 확인할게. 얍! 너희도 다 붙어. 잘 붙죠? 이거는 사실 좀 안전한 편이라, 아, 이렇게 재료 딱딱 맞춰서 보내주시는 분들 너무 고맙지. 아, 강화 무조건 붙이는 법. 오케이. 아? 아? 안돼, 지금 옆에 아빠 있어. <laughs> 아, 다 붙잖아요. 다 붙였습니다. 자, 주인분 축하드립니다. 진짜. 카, 카톡 답장은 바로바로 못해드려도 아무튼 축하드립니다. 다섯 장 다 붙었으니까. 근데 지금 뭐 바로, 바로 팔아도 되고, 아니면 한 네 마리 정도만 팔고 한 마리는 조금 가지고 있다가 이렇게 한 백억 넘게 갔을 때 팔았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오케이, 일단 나가고 다음 분 페드로 은카 갑니다. 제발. 와, 근데 이분 구단까지 지린다. 사천억이야. 갑시다. 반짝? 한번. 반짝? 오카! 제발! 야, 붙어라! 나이스. 진짜 또 붙였다. 어, 지금까지 하나 빼고 다 성공. 진짜 이거 너무 부담 아니냐? 진짜 백육 두 장, 백오 두 장, 백사 하나? 야, 야, 이거 저작권 없냐, 부금? 잠깐만, 이거 저작권 있을 것 같아, 부금에. 이거, 이거 못 키겠는데? 엔씨에스로 가자. 발락은 인강은 아니야. 롤 안 하니까 멋이 넘친다고 감사합니다. 나 롤 할 때 이런 거 들으면서 게임하는데 꼴값이긴 하지. 아, 제발. 녹화 들어왔습니다. 제발 지, 진짜. 아, 이거 너무 미안한데? 아, 오오오오. 오, 잠깐만, 발락제로. 야, 나 진짜 좆될 뻔했다. 와, 야, 야, 진짜 누구냐? 야, 진짜 너무 고맙다. 와, 야, 나 발락 고맙다. 아, 나 진짜, 진짜 주인분, 야, 주인분한테 십만 원 보내드릴 뻔했다. 이거 오십억이면 십만 원인데 이거 맞죠? 이거 실수 없지 지금은? 아, 내가 채팅 제대로 못 봤어. 브금 바꾸느라. 제발! 제발 오십 퍼센트. 이야, 아!
아, 정말 아, 죄송합니다. 아, 아 진짜 죄송합니다. 죄송, 죄송합니다. 아니, 카메라라도 있으면 제가 그랜절이라도 하는데. 아, 진짜 제발 하나라도 붙이자. 오케이, 빠꾸 없이 간다. <laughs> 나이스. 아, 씨발 다행이다. <laughs> 작을 소만정 됐네. 아, 진짜 죄, 그나마 다행이다. 그래도 발락 하나 붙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이제 강화 마지막인데 한국 국대 하시는 분인데 이제 홍정훈 제외 이제 기성용까지만 은카 맞추면 여기 그냥 다 끝이네. 이제 스쿼드 완성하시는 분인데 이거 강화 의뢰 들어와가지고 해보겠습니다. 이제 백삼부터 거꾸로 올라가는 식으로 해가지고 이거 은카 붙이면 끝이거든? 이분 스쿼드 제발 붙여볼게요 진짜. 하나, 딱 다섯 번 튕기고 하자. 레벨 백오 카 가기 위해서. 둘, 야 이거 생각보다 왜 늦게 터지냐. 빨리 누르고 싶은데. 셋, 야, 다섯 번 언제 튕겨. 기다리기 힘들다. 넷, 마지막 다섯 번째 때 슛! 골! 슛했다. 들어갔어. 골! 나이스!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한국 국대라서 터트린 건 아니고요. 아, 아쉽네요. 은카 다음번에 꼭 다시 갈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. 아, 스케줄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